안녕하세요, 빈즈 친구들. 준빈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를 찍기로 했습니다. 다 재밌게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시작!
딩동 딩동 덩 딩 딩동.
후, 종 쳤는데 애들은 언제 오려나?
드디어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잘생긴 준비된 수업 시간이다.
응, 안녕.
안녕하세요. 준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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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어요.
오, 그래, 숨 넘어가겠다.
준비쌤 안녕하세요. 저 새로 산 옷 입고 왔어요. 어때요? 예쁘죠? 아, 야, 나 얘기하는 거 안 들리냐? 저 이쁘죠?
음, 너무 이뻐요.
안 들려, 안 들려. 아휴, 애들은 왜 이렇게 유치한지 어리다 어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응, 반가워요.
얘들아 빨리 책. 어제 어제 요즘에 준빈시간 그거 핫, 핫한 동영상이래. 진짜? 그럼 언니 끝나서 언니 내 핸드폰 볼래? 왜 갑자기 유튜브 얘기를 해? 안 되네.
하, 애들이 정말 밝고 개성이 넘치네. 자, 클래스! 클래스!
예!
클래스!
예!
클래스!
예!
지금부터 출석을 불러볼게요. 우주! 어, hello. 짱구!
야, 내 차례야. 바이바이.
어, 가지마. 다시 자리에 앉아주세요. 도도!
Hello.
Hello. 아롱!
야, 그만 말했지? Hello.
Hello. 바보!
Hello. 응, 바보야, 바보, 바보.
자, 이제 그럼 수업 시작해 볼게요.
네!
오, 박력 좋아요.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를 듣고 기억에 남는 장면을 그려볼 거예요.
우와! 선생님, 무슨 이야기예요? 와, 재밌겠다! 선생님, 나는 네버 절대 궁금하지 않아. 아, 그래도 준비쌤이 하면 뭐든 재밌지 않을까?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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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 화이트 백설공주입니다.
Oh my god, 너무 유치해.
선생님 공주라면 제 얘기 아니에요? <laughs> 백설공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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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공주예요. Oh yeah! 백설공주! 백설공주! 백설공주!
쉬쉬쉬쉬쉬 쉬 쉬. 이야기를 들을 때는 조용히 듣기예요. 옛날 아주 오랜 옛적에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와! 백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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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살공주! 오, 잘 친다. 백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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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살공주!
자자자, 이제 앉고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을 그려볼 거예요. 멋진 작품은 선생님 교실 뒤에 붙여줄 테니까 열심히 그려주세요.
네.
잘 그리고 있는지 한번 볼까? 응? 도도야, 도도 왜 안 그리고 눈 감고 있어?
선생님, 지금 thinking 생각하는 중이란 말이에요.
어휴, 생각 열심히 해주세요.
아!
우리 짱구는 뭘 그렸는지 볼까?
저는요, 뱃살공주를 그렸어요. 제가 그린 뱃살 아주 예쁘죠? 응, 네 뱃살처럼. 응, 네 뱃살이 더 심해.
아, 얘들아, 그만 그만 그만. 다시 그림 그려주세요. 우리 우주는 뭘 그렸는지 한번 볼까? 어? 왜 아무도 안, 아무것도 안 그리고 있어?
선생님, 저도 그림 그렸어요.
봐봐, 아무것도 없잖아.
아, 선생님, 저는 백설공주가 살고 있는 시대에 살아 숨쉬는 깨끗한 공기를 그렸어요.
어이구, 공기를 그렸어요. 다른 것도 좀 추가해 주세요. 아, 우리 믿을 건 아롱이밖에 없다. 아롱이는 뭘 그렸는지 볼까?
아, 안 돼! 보여줄 수 없어요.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아, 왜?
절대요.
잘 그린 그림 한 번만 보여줘.
안 돼요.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안 된다고.
그래, 한 번만 보여줘.
안 된다고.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알았어요. 조금만 보여줄게요. 우와!
응? 이게 뭘 그린 거야?
<laughs> 준비쌤을 그렸대요. 준비쌤을 사랑한대요. 준비쌤을 좋아한대요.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준비쌤을 선생님 이야기 안 듣고 선생님 앨범을 계속 봐가지고 선생님 얼굴만 그렸어요.
얘들아, 그만, 그만, 그만. 잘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잘했어요. 고마워요. 괜찮아, 괜찮아. 자자, 얼른 마무리하고 이제 발표합시다.
땡동 땡동 동 땡 땡동. 드디어 벨 종이 울렸군. 그래, 수업 듣느라 고생한 나에게 박수를. 아, 예, 예. 선생님 수업 계속 듣고 싶은데 흑유규규규규. 수업 끝났다, 끝났어. 얼른 가자. 내가 제일 잘 그렸어. 너무 완벽해. 선생님 그쵸? 누가 제일 잘 그렸는지 말해주세요. 말해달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여러분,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 완성한 그림은 선생님에게 주고 교실로 가면 돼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알겠어요.
네.
얘가 제가 대신 낼게요.
네. 후, 역시나 평소처럼 정말 정신, 정신없는 수업이었어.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완성했는지 한번 볼까? 아우, 뱃살을 그렸고. 어, 어? 뭐지? 문자가 왔네?
선생님, 저희가 조금 정신없어서 힘드시죠? 그래도 선생님 수업이 너무 재밌고 좋아요. 선생님 사랑해요.
헐, 얘들아.
그런데 선생님, 앞으로도 저희의 수업을 멈출 수 없을 거예요. 절대 멈추지 못해요.
안 돼!
뭘 해야 된다고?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끝! 끝!